내 한번 들어봐. 아, 왜 내 랩을 아무 들어주지 않는 거지?
아, 오빠 어떻게 하면 기도하지? 야, 너 나랑 이거 같이 할래?
우리의 첫 번째 베스트는 바로 힙합 전사다.
네 번째 이야기.
계란이 없네. 영두야. 영두야.
아, 이거 아이, 볼링.
세 개밖에 못했어, 세 개밖에. 어이구. 어이구.
아이, 아버지 저한테 안 된다니까요. 아니, 한번 더 줘보세요.
잘 봐. 내가 한 방에 그냥 다 넘겨줄게, 그냥.
에이, 무슨 소리야.
영두야.
에이.
영두야.
할아버지 아까보다 못하네.
아니야.
영두야.
아, 누가 이렇게 짜증나게 시끄럽게 굴어.
영두한테 심부름 시켜놔. 영두 지금 음악생활 바쁜데.
아이씨, 무슨 음악생활은 얼어 죽을 음악생활. 야, 내가 다, 한 다 나오지.
에이, 에이, 안 됐지.
예!
에이, 말도 안 돼, 이거.
뭐야?
사기야, 사기, 사기.
너 표정이 왜 그래?
야, 너 지금 우리가 게임한다고 우리 무시하는 거냐?
몰라, 난 안 할래, 니끼리.
그럼 내가 할래, 내가 할래.
김영두! 김영두! 안 들려? 안 들려? 안 들리냐고! 들리네.
엄마. 그건 내 소울이야. 아, 그건 안 돼. 그거 안 돼. 아, 그건 내 소울이란 말이야. 진짜 안 돼. 그거만 진짜 안 돼. 엄마, 그건. 내 소울. 아, 이럴 수가. 소울. 다시 살아날 수 없냐? 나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다니. 아, 나는 평생 약속했잖아, 소울. 에이, 엄마의 칸 씻거나 알지. 아, 소울. 다시 살아나. 살아나고. 날 안 떠난다고 했잖아. 이상한 소울. 너만 죽에게 가질 수 없을 거야. 네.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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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봐.
야,
응?
뭐해?
아니, 그냥 있었어. 왜? 왜?
이거나 받아.
이게 뭐지? 이건 소울이잖아.
아까 난도질 당하는 게 안쓰러워서 하나 새로 샀어.
와, 진짜 고마워. 야, 근데 이건 뭐지? 힙합?
너가 좋아할 것 같아서 한번 들어봐.
근데 난 이 소울로 듣고 싶어. 이건 CD라서 내가 들을 수 없을 것 같아.
야, 헛소리 그만하고 여기 내 핸드폰에 다운받았으니까 지금 빨리 들어봐.
이건 새로 듣는 건데? 이게 뭐지? 이런 건 진짜 처음 들어.
그래? 야, 우리 같이 교회 갈래? 나중에 천국 가면 이렇게 맨날 찬양하면서 예배할 수 있어.
뭐? 천국 가면 이런 거 할 수 있다고? 천국 가면은? 가자! 천국 가자! 좋았어! We are dancing Jesus! Oh, Jesus! Jesus!